자, 오늘 마리슈가 한 5달 만에 진짜 오랜만에 직접 여러분들을 뵙고 공연을 할 수 있었습니다.
와,
잘 끝난 것 같아서 기분이 후련하고 좀 속이 뻥 뚫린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
진짜.
우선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간 공연들이 많이 취소되고 저희가 뭐 이제 하려고 했던 것들이 취소되는 상황들 중에서 저희가 <laughs> 받았던 그 울분이나 마음, 속상한 마음들 오늘 다 <laughs> 풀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. 마리슈를 처음 보시거나 아니면 아직 마리슈의 그 SNS를 팔로우하지 않으신 분들은 마리슈의 SNS는 뭐가 있나요?
인스타그램, 페이스북이 있습니다.
네. 그죠. 그리고 유튜브도 요즘 <laughs> 네.
아, 유튜브도 있습니다, 저희. 네.
마리슈 어떤 곳에라도 뭐 치시면은 그러니까 되게 금방 나오는 되게 <laughs> 접근성이 좋은 마리슈니까 <laughs> 겹치는 게 없습니다, 마리슈는.
딱 세 글자만 치시면 다 나옵니다. 네네.
마리슈. 네.
그래서 네, 그렇게 검색해 주셔서 같이 또 앞으로도 소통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공연이 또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또 만나서 같이 이렇게 좋은 기운을 또 오고 가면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리슈였습니다.
안녕.
안녕. 마리슈 공연 혹시 혼자 오는 게 좀 걱정되셔서 아니면 너무 오랜만이라서 뭐 마리슈가 되게 냉정하게 대하면 어떨까 이렇게 혹시나 절대 그런 거 없고 그냥 편하게, 그냥 정말 편하게 오셔서 사랑방 같은 느낌으로, 예.
네네.
너무 옛날 표현인가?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오셔서 같이 항상 마리슈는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막 진짜 오래전에 2015년에 오셨던 분들도 오셔도 돼요.
다 기억하고 있어요.
예.
맞아요.
<laughs> 6년 전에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오셔도 됩니다.
진짜.
편하게 오시고 진짜 편안하게 그러게 언제든 누구든 찾아오시고.
보고 싶다.
언제든 오세요.
그리고 혹시 코로나가 걱정되셔서 공연장에 못 오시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최대한 저희가 마스크도 꼭 착용하고 전부 다 그러니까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서 공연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마시고 오셔서 그래도 그동안 여러분들 답답하셨던 마음을 좀 풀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걱정 마시고 하나 둘 셋 오세요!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이야? 하나 둘 셋 오세요! 아, 아니야?
화이팅!
화이팅이야? 하나 둘 셋 화이팅!
오세요!
안녕하세요, 임세모입니다. 하기 전에는 너무 떨렸는데 막상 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아쉬웠지만 좋았다. 제가 제 입으로 말하나요? 제가요? 뭐랄까, 하나씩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귀엽다.
귀엽대요.
예뻐요.
귀엽고 예쁘대요.
선 넘네.
<laughs> 네?
선 넘네.
선 넘는데요. 선 넘는 게 아마 제 매력이 아닐까.
저의 반려견 럭키가 나이를 먹어서 오줌 패드에 이렇게 있으면 자꾸 가장자리에 싸서 그게 제일 킹받습니다. 나이 먹었는데 철 좀 들자. 언니 아시겠죠? 오래오래 사세요. 아, 너무 많은데 다 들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앨범 단위로 그저께 발매했던 봄 때문이야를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항상 좋은 음악 들려주셔서 감사하고 이걸 보실지 모르겠지만 항상 오래오래 사세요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안녕. 됐어요?